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색채의 세계에서 정말 중요한 개념인 형용사 이미지 배색에 대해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색채는 단순히 보기 좋은 것을 넘어서 특정한 감정과 이미지를 전달하는 강력한 도구인데요. 오늘은 이 색채들이 어떻게 우리의 감성과 연결되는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형용사 이미지 스케일이란? 형용사 이미지 스케일은 미국의 심리학자 오스굿이 고안한 색채 이미지 평가 방법인 SD법을 기초로 IRI 색채 연구소에서 한국인을 대상으로 조사하여 만든 색채 감성 공간이에요. 이 스케일은 색채가 주는 느낌을 객관화하여 표현한 것인데요. 세로축은 부드러운 soft와 딱딱한 hard, 가로축은 동적인 다이내믹과 정적인 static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우리가 색을 볼 때 이 색은 참 맑다 또는 이 색은 우아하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색채와 이미지를 연결시켜주는 것이 바로 형용사 이미지 스케일이랍니다. 12가지 형용사 이미지 배색. 형용사 이미지 스케일에서는 색채 감성을 12가지 대표 형용사로 분류하고 있어요. 각 이미지별로 어떤 특징이 있는지 하나씩 살펴볼까요? 1. 귀여운 Pretty. 귀여운 이미지는 사랑스럽고 아기자기하며 달콤한 느낌을 주는 배색이에요. 마치 어린아이들의 천진난만한 모습이 연상되죠. 주요 특징, 고명도, 고채도의 노랑, 빨강, 연두 등을 사용해요. 핑크, 주황, 노랑과 같은 밝은 난색을 주로 활용해요. Vivid VV, Light LT, Pale PL 톤을 사용해요. 관련 형용사 즐거운, 아기자기한, 싱싱한, 밝은, 신선한, 사랑스러운, 재미있는, 쾌활한, 달콤하니. 예를 들어 10대에서 20대 여성을 위한 cosmetic 소품이나 달콤한 과자를 만드는 가게의 이미지에 적합해요. 여러분도 귀여운 캐릭터 상품이나 디저트 가게를 떠올려 보세요. 2. 맑은 Pure. 맑은 이미지는 투명하고 상쾌한 느낌을 주는 배색이에요. 마치 숲속의 맑은 공기나 깨끗한 유리를 연상시키죠. 주요 특징, 화이트에 가까운 고명도의 pale PL, whitish WH 톤을 주로 사용해요. 한색 계열의 차갑고 맑은 이미지와 옅은 난색의 투명한 이미지를 포함해요. 콘트라스트를 약하게 배색해요. 관련 형용사 가벼운, 부드러운, 투명한, 상쾌한, 얕은, 섬세한, 깨끗한. 흰색에 가까운 한색 위주의 배색으로 깔끔하고 미니멀한 이미지를 만들 수 있어요. 청량감 있는 음료수 패키지나 화장품 디자인을 생각해보세요. 3. 온화한 Mild. 온화한 이미지는 따뜻한 온기가 느껴지는 차분하면서도 부드러운 느낌의 배색이에요. 마치 포근한 이불 속에 있는 듯한 안정감을 주죠. 주요 특징, 고명도의 whitish WH 톤과 light grayish, LTGY 톤이나 M8 등의 저채도를 사용해요. 회색이나 흰색이 포함되어 편안하고 안정된 이미지를 만들어요. 관련 형용사 연약한, 순수한, 약한, 유연한, 매끄러운, 잔잔한, 소박한, 안정된. 동일 색상 계열의 배색으로 포근하고 심플한 이미지를 약간의 색상 차이를 준 배색으로 아기자기하고 세련된 이미지를 만들 수 있어요. 아기용품이나 편안한 침구류 브랜드를 떠올려 보세요.
4. 은은한 Peaceful. 은은한 이미지는 온화한 이미지보다 더 정적인 느낌으로 한국의 단아함과 시크시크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어요. 주요 특징. Gray CGY 톤이 주를 이루고 중명도, 저채도 위주의 색조를 사용해요. 차분하고 정돈된 느낌이 되도록 배색해요. 1. 관련 형용사 단정한, 가지런한, 정돈된, 그윽한, 심플한, 단순한, 정적인. 중명도, 저채도 위주의 배색에 M8로 보조해주면 정적이고 심플한 이미지에 효과적이에요. 전통 찻집이나 모던한 한식당의 인테리어를 생각해보세요. 5. 내추럴한 Natural. 내추럴한 이미지는 자연의 이미지를 그대로 살린 꾸밈없고 편안한 느낌의 배색이에요. 마치 울창한 숲속에 있는 듯한 느낌이죠. 주요 특징. 자연에서 보이는 노랑, 연두, 초록 계열로 유사 색상 배색해요. Soft SF, light gray CLTGY, dull DL 톤 등 중명도, 중채도로 배색해요. 관련 형용사 정다운, 자연적인, 포근한, 풍성한, 전원적인, 편안한, 감미로운. 은은한 농도의 중명도, 중채도 위주의 배색으로 약간의 톤, 색상 차이를 준 배색이 내추럴한 이미지 전달에 가장 효과적이에요. 친환경 제품이나 자연 친화적인 브랜드를 떠올려 보세요. 6. 경쾌한 Cheerful. 경쾌한 이미지는 젊은이들의 생동감 있는 움직임이 느껴지는 배색이에요. 활기찬 에너지가 넘치는 느낌이죠. 주요 특징. 활동적이고 선명한 빨강, 파랑, 노랑 등의 vivid VV, light LT 톤을 사용해요. 고명도의 white CWH 톤을 함께 배색해 움직임이 가볍고 리드미컬한 느낌을 줘요. 관련 형용사 젊은, 새로운, 스포티한, 자유로운, 활동적인, 율동적인, 선명한, 돋보이는. 강한 채도감 위주의 배색에 흰색 앵굴 배색하여 활동적이면서 활기찬 이미지를 전달할 수 있어요. 스포츠 브랜드나 젊은 층을 위한 음료 패키지를 생각해보세요. 7. 화려한 Gorgeous. 화려한 이미지는 여성스럽고 멋스러운 느낌으로 마치 궁정생활의 화려함을 연상시키는 배색이에요. 주요 특징. 자주 보라 계열의 색상과 vivid VV, strong 톤, deep DP 톤을 사용해요. 매혹적이고 눈에 띄는 장식적인 효과를 위해 색상이나 톤 차이를 주어 배색해요. 관련 형용사 환상적인, 넉넉한, 한국적인, 성숙한, 장식적인. 원색의 vivid 톤 위주로 환상적, 매혹적, 과한 장식의 이미지를 전달할 수 있으며 반대 색상의 배색일 때 가장 효과적이에요. 고급 보석 상점이나 화려한 패션 브랜드를 떠올려 보세요. 8. 우아한 Elegant. 우아한 이미지는 여성스러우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의 배색이에요. 세련되고 기품 있는 이미지를 만들어내죠. 주요 특징. 중채도, 중명도의 dull DL, gray CGY 톤을 사용해요. 여성스러운 느낌의 보라피, 자주알피를 사용해 배색해요. 콘트라스트를 약하게 하여 우아하고 세련된 이미지로 표현해요. 관련 형용사 감각적인, 멋진, 동양적인, 클래식한. 주로 중명도, 중채도의 안정된 톤 위주의 배색이 들어가며 색상 대조가 너무 강하지 않게 배색하는 것이 효과적이에요. 고급 호텔이나 클래식한 패션 브랜드를 생각해보세요. 9.
다이내믹한 다이내믹. 다이내믹한 이미지는 역동적이며 강력한 힘과 에너지가 연상되는 배색이에요. 마치 스포츠카의 스피드와 힘을 느끼게 하죠. 주요 특징. 난색 계열의 vivid VV, 기본, deep DP 톤 등의 고채도 색상을 사용해요. 대조되는 dark DK 톤, N 1.5를 이용해 선명하고 활동성이 느껴지도록 배색해요. 관련 형용사 개성적인, 혁신적인, 기운찬, 강인한, 강한, 거친, 와일드한. 고채도, 저명도의 어두운 색 위주의 배색과 강한 대비 색상 배색이 가장 효과적이에요. 스포츠카 브랜드나 에너지 드링크 패키지를 떠올려 보세요. 10. 모던한 모던. 모던한 이미지는 도시적 감각의 현대적이고 딱딱하며 진보적인 느낌의 배색이에요. 첨단 기술과 도시의 세련미를 담고 있죠. 주요 특징. 무채색과 한색 계열로 색상을 제한해요. 하이테크 이미지의 경우 미래적이고 첨단의 느낌이 나는 파랑빛과 청록빛을 사용해요. 도시적인 세련미를 표현할 경우 gray CGY 톤을 사용해요. 관련 형용사 인공적인, 하이테크한, 실용적인, 도시적인, 딱딱한, 견고한. 무채색 계열의 주조색에 선명한 색조 포인트가 들어간 배색이 효과적이며 블랙과 흰색의 배색으로 실용적이면서 첨단적인 이미지를 줄 수 있어요. 최신 전자제품이나 현대적인 건축물을 생각해보세요. 11. 점잖은 modest. 점잖은 이미지는 남성적인 이미지로 고상하며 정적인 느낌과 비슷한 배색이에요. 신사복에서 연상되는 클래식하고 엄격한 이미지를 담고 있죠. 주요 특징. 저채도, 저명도의 dirty L, dark DK 톤을 이용해요. 딱딱하고 탁한 무거운 느낌이 되도록 배색해요. 관련 형용사 고급스러운, 세련된, 보수적인, 전통적인, 지적인, 품위 있는, 격식 있느니. 저명도, 저채도, 한색 계열 위주의 배색이 효과적이며 주로 중년층을 상대로 효과적인 배색이에요. 고급 정장 브랜드나 전통 있는 금융기관을 떠올려 보세요. 12. 고상한 noble. 고상한 이미지는 오랜 세월의 흔적이 묻어나듯 깊이감이 내재되어 있는 배색이에요. 빛바랜 듯한 고풍스러움이 특징이죠. 주요 특징. 저명도와 저채도의 gray CGY, dark DK, dirty L 톤으로 배색해요. 원숙한 중년 이미지로 표현되어 1. 관련 형용사 차분한, 나이든, 성숙한, 우울한, 오래된, 탁한, 수수한, 전통적인, 품위 있는. 저채도, 저명도의 탁한 색조 위주의 배색이 효과적이에요. 오래된 골동품 가게나 클래식한 와인 브랜드를 생각해보세요. 형용사 이미지 배색의 활용. 형용사 이미지 배색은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어요. 1. 브랜드 아이덴티티 디자인. 브랜드가 추구하는 이미지에 맞는 색채 선택. 2. 패키지 디자인. 제품의 특성과 타겟 소비자에 맞는 색채 적용. 3. 인테리어 디자인. 공간의 목적과 분위기에 맞는 색채 계획. 4. 패션 디자인. 시즌과 트렌드, 타겟 소비자에 맞는 색채 기획. 5.
웹 앱 디자인 서비스의 성격과 사용자 경험을 고려한 색채 적용. 마무리. 오늘은 형용사 이미지 배색에 대해 알아봤어요. 색채는 단순히 시각적인 요소를 넘어 특정한 감정과 이미지를 전달하는 중요한 도구랍니다. 12가지 형용사 이미지를 통해 우리가 원하는 느낌과 분위기를 효과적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여러분도 일상에서 색채를 선택할 때 이런 형용사 이미지를 고려해보면 어떨까요? 더 효과적이고 감성적인 색채 활용이 가능할 거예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흥미로운 색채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